어머, 이건 받아야 돼. 고양시 출산가구 전월세자금 대출이자 지원. 오엑스 퀴즈. 고양시에 살고 있나요? 작년에 출산했나요? 전월세 대출금 이자가 있나요? 기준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의 무주택 가구인가요? 연 일 회 최대 백만 원, 사 년 최대 사백만 원, 전월세 자금 대출이자 지원. 지금 고양시청 홈페이지를 확인하세요.
어머, 이건 받아야 돼. 고양 청년 둥지론. 집 없는 청년 가구 고민 고민. 보증금 부족한데 나도 나도. 복잡한 대출 절차 미로 미로. 어디로 가야 하죠? 삼십구 세 이하 무주택 청년 세대라면 어디론? 고양시로. 청년 둥지론. 전세대출 보증 오천만 원, 대출금 이자 이 퍼센트 지원. 어디론? 고양 청년 둥지론.
전화 한 통으로 한 번에 고양 안심콜 방역 패스. 출입인증, 접종 확인, 무료 전화 한 통으로 한 번에 해결해. 큐알코드 없이, 스마트폰 없이 누구나 편리하게 가능해. 복잡하고 어려울 땐 망설이지 말고 전화해. 일상회복 필수템 고양 안심콜 방역패스. 안심콜 방역패스는 무료로 사용 가능하며 안심콜로 출입인증하면 문자메시지로 백신 접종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어머, 이건 배워야 해. 고양시민대학에서 학습자를 모집합니다. 시민이 제안하고, 시민이 강의하고, 시민이 함께 배우는 고양시민대학. 총 서른여섯 개 강의가 모두 무료래요. 유월 십칠일까지 고양시민이라면 누구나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어요. 우리 동네 강사가 진행하는 고양시민대학 신청해 줄 거야?
이건 받아야 돼! 녹색 건축물 조성 지원 사업 신청 안내. 단열 보완으로 온기를 지켜요. 창호 개선으로 소음을 막아요. 효율을 높여 에너지를 아껴요. 이제 바꿔요. 오래된 집은 살리고 냉난방비는 줄이고 순공사비의 오십 퍼센트, 최대 이천만 원 지원. 칠월 이십구일까지 접수. 낡은 집 고치고 싶다면 지금 신청하세요.
띵동! 여러분은 가을 꽃여행에 초대되었습니다. 풍요로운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이천이십이 고양 가을 꽃축제. 호수공원 길을 따라 가을 주제 정원, 가을 포토존, 선인장 전시관에서 가을 속으로 빠져봐요. 소중한 사람과 함께 가을 타러 고양시로 고고! 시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일산 호수공원에서 기다릴게요.